안녕하세요. 마크라메 조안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얼마 전에 올라갔던 그 효리쌤이랑 작품 만드는 영상에서 만들었던 두줄꼬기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두줄꼬기 팔찌는 정말 입문자분들도 정말 하기 쉬운 팔찌고요. 두줄꼬기라는 매듭과 마지막에 평매듭을 조금 배워가지고 두 가지 매듭으로 완성할 수 있는 팔찌입니다. 보통 초보자분들도 30분에서 1시간 안에 만드실 수 있는 팔찌이고요. 집에서 혼자서 따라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Linhasita 남미실 0.7mm로 저는 사용을 할 거고요. 0.5mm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 시드 비즈 3mm의 유리비즈인데요. 요거 준비해 주시고, 이 유리비즈는 되게 많이 벗겨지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안 벗겨지는 걸로 만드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왜냐면 팔찌를 기껏 만들었는데 비즈가 벗겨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6mm의 구슬 원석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원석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좀 조정을 하셔도 되는데 8mm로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4mm 원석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4mm 원석은 구멍이 얘보다 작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실도 더 얇은 걸로 0.5mm 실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구는 클립보드, 가위, lighter 이렇게 준비해 줄게요. 먼저 실을 45cm 정도 두 가닥 잘라주세요. 사실 45cm면 좀 넉넉한 편이고, 여자분들은 한 40cm만 잘라도 충분하실 건데, 그래도 나중에 모자라면 그게 또 문제가 되니까 넉넉하게 잘라줄게요. 45cm 두 가닥. 저는 보통 이렇게 두 가닥 할 때는 그냥 90cm로 해가지고 반으로 잘라줘요. 자, 이렇게 해주고 원석에 실을 먼저 끼워줄 건데요. 이거를 되게 어려워하세요. 일단 이 실은 보시면 끝에가 이렇게 갈라지는 형태의 실이에요. 그래서 얘를 계속 이렇게 그냥 끼우려고 하다 보면 끝에가 막 세 갈래로 갈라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부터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먼저 끝에를 요렇게 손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리고 좀 더 쉽게 하려면 이거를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끝에를 잘라주신 다음에 끝에를 열심히 모아주세요. 이게 왁스 코팅된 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흔하게 생각하는 십자수 실이 아니라 되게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고 왁스 코팅이 되어 있는 실이기 때문에 손에 있는 열로 이렇게 하면 이 실에 있는 왁스들이 녹으면서 이렇게 힘을 주면 단단해지거든요. 보이세요 지금? 여기 원래 흐물했는데 이렇게 계속하면 이게 단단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넣는다고 했을 때 거의 끝에가 지금 흐트러짐이 없죠. 그래서 요 작업이 제일 중요하고, 이게 안 들어간다고 침을 묻히시거나 다시 이거 갈라진 거 다시 돌리겠다고 계속 돌리시는 분도 있는데 그 두 개 다 전혀 소용이 없고 오히려 더 안 되기만 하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최대한 해보시고, 그리고 두 가닥을 끼운다고 해서 두 가닥을 한 번에 끼우지 않고요. 하나를 먼저 끼워줘요. 하나를 먼저 끼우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끼울 건데 이제 한 손으로 원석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 안에 공간이 최대한 확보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나머지 하나를 끝에를 끼워요. 지금 저 진짜 끝에만 끼웠거든요. 이 상태에서 쭉 두 개를 한 번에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쏙 들어가죠. 근데 원석 중에 구멍이 유난히 작게 나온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애들은 그냥 그 비드리머라고 비즈를 뚫는 도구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으면 두 가닥 중앙에 이 원석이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즈를 끼워줄 건데, 고정을 하고 비즈를 끼우는 방법과 비즈를 끼우고 고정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비즈를 끼우고 고정을 하면 비즈랑 원석이 간격이 없이 딱 붙어 있을 거고, 이제 비즈를 끼우기 전에 고정을 하고 비즈를 끼우고 하면은 이제 그 고정한 정도만큼 매듭이 생기고 그 다음이 비즈가 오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고민을 하셔서 어떤 식으로 할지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좀 띄워볼게요. 그래서 이 양옆에 고정을 해줄 건데 매듭으로 고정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냥 별다른 매듭법 없이 한번 묶어줄게요. 한번 묶어주는 매듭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오늘은 완전 입문자를 위한 거니까 더 쉽게 쉽게, 결과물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자, 한번 묶어주시고 매듭이 좀 꽉 쥐어줄 수 있게 반대쪽도 한번 묶어줄게요. 너무 귀엽게 양쪽에 매듭이 생겼죠? 이제 비즈를 하나씩 끼워줄게요. 비즈도 같은 방법으로 끼워주시면 돼요. 끝에를 사선으로 자르실 분은 자르고 손으로 이렇게 끝에 모아준 다음에 하나씩 하나 넣고, 비즈도 뭐 두세 개 끼우셔도 되고 저는 하나씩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비즈 끼우는 걸 진짜 어려워하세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팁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잘 숙지를 하시면 누구나 잘 끼울 수 있습니다. 끼우다가 살짝 갈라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시면 돼요. 저도 이렇게 갈라졌죠. 네, 그냥 무시하고 이 정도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또 한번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한번 더 묶을게요. 벌써 예쁘지 않나요? 그냥 원석이랑 비즈만 끼웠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사실 끝에를 묶어서 이 실로 남겨준 채로 팔찌로 완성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오늘은 두줄꼬기를 해볼게요. 자, 이 고정한 부분 위쪽으로 클립보드를 이렇게 찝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두 가닥으로 두줄꼬기를 할 건데요. 이 실이 요렇게 꼬여있는 실이에요. 이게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실이 꼬여있는데 실을 그 꼬여있는 대로 더 꼬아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냐. 저는 손가락에 올린 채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굴려주거든요. 이걸 되게 헷갈려 하세요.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같은 방향으로 굴리셔야 되고 얘는 이쪽, 얘는 이쪽 이런 식으로 굴리시면 안 되고, 자, 잘 확인하면서 따라해 보세요. 얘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굴려줘요. 이렇게 한 세 바퀴 정도 굴려주면 더 꼬여가지고 이렇게 실이 좀 촘촘해진 게 보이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 실 두 가닥끼리도 꼬아줘야 되는데 시계 방향으로 꼬아주시면 되는데 그냥 쉽게 말해서 왼쪽 실이 오른쪽 실 위쪽으로 지나가게 해서 두 개의 자리를 바꿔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실을 굴려서 한 바퀴 꼬아주고 왼쪽 실이 오른쪽 실 위로 지나가도록 해서 두 실의 자리를 바꿔주고 꼬아주고 바꿔주고 꼬아주고 바꿔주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풀리려는 방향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끝에를 묶어주면 이 꼬임이 풀리지 않거든요. 약간 새끼줄 꼬는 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자, 돌려주고 자리 바꿔주고 돌려주고 자리 바꿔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되고요. 얘를 보시면 저는 이렇게 딱 꼬인 모양이 명확하게 나오죠. 근데 처음에 알려드리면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당기면서 엄청 촘촘하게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힘을 조금 빼고 그냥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꼬고 자리를 바꾸잖아요. 그럼 이제 초보자분들은 계속 그 위치를 잡고 계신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러지 마시고 한 바퀴 꼬고 자리 바꾸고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실을 밑으로 내려 잡으면서 하시면 좀 더 이렇게 간격이 너무 좁지 않게 두줄꼬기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쭉 두줄꼬기를 거의 끝부분까지 웬만하면 해주시면 돼요. 내가 팔목이 너무 얇다 하시면 좀 적당히 하고, 팔목 절반 정도 덮을 정도가 됐을 때 다음 반대쪽을 하고 이어서 꼬우셔도 돼요. 부족한 부분을. 근데 저는 그냥 웬만하면 많이 다 해놓고 나중에 이제 필요한 만큼만 쓰는 방식으로 하거든요. 왜냐면 나중에 부족해서 다시 매듭을 짓는 게 좀 저는 귀찮아서, 귀찮다기보단 번거롭다고 느껴서. 자, 이렇게 하고 끝부분을 살짝 한 바퀴 돌려서 묶어주시면 돼요. 그냥 저희 일상에서 많이 하는 그 묶음 매듭이고요. 안 풀리죠? 이렇게 하고 반대로 돌려서 마저 꼬아줄게요. <laughs> 이거 이제 막 제가 제일 쉬운 매듭이라고 막 가르쳐드리는데 하시는 분들마다 이거 너무 어렵다고, 손가락이 너무 아프고 관절이 너무 아프다고 막 하시거든요. 그래서 뭔가 쉬운데 쉽지만은 않은 그런 매듭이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했으면 이렇게 양쪽을 대충 맞춰서 딱 잡고 이 정도 잡고 팔을 통과를 시켜보는 거예요. 내 손에 이게 맞을지. 저는 조금만 더 길게 이렇게 해서 맞는다 하면은 그 길이에서 묶음을 꽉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 길이에서 꽉 묶어주고, 저는 대칭을 맞추는 편이거든요. 나는 대칭 별로 상관없다 하시면 안 맞추셔도 됩니다. 일단 팔이 통과가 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끝부분을 마감을 해줄 건데요. 얘는 실이 불에 녹는 실이거든요. 그래서 잘라서 라이터로 녹여줄 거예요. 자, 끝부분은 저기 이 가위 날, 일단 끝에를 매듭을 꽉 지어주셔야 되고, 왜냐면 마감하는 동안 매듭이 풀리면 안 되니까. 자, 그리고 가위의 날의 폭만큼 딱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좋겠지만 그냥 할게요. 그리고 이 불에 파란 부분 있죠? 안쪽에 파란 부분으로 슬쩍 슬쩍, 한 번에 녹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보수적으로 조금씩 녹여주시면 돼요. 한 번에 녹이려고 하다가 불이 붙어서 타버릴 수도 있고 해서. 그리고 끝에 다 녹은 거를 살짝 그 매듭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얘가 글루건 역할을 해서 이 녹은 실이 매듭에 딱 붙으면서 얘가 이제 풀리지 않거든요. 슬쩍 슬쩍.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나? 요 정도 하면 끝에만 녹아서 풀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한 번 더 녹여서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팔찌 모양으로 딱 이렇게 잡아서 짜투리 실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는데, 저 지금 짜투리가 너무 짧게 남아서 부족하면 한 10cm? 15cm 정도로 잘라서, 저는 이제 짧아도 사실 이걸로도 가능한데 초보자분들은 너무 짧으면 어렵거든요.
자, 실을 팔찌 안쪽으로 통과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양쪽 끝을 묶어주세요. 그냥 양쪽 끝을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렇게 묶었으면 얘네 두 실로 이제 이렇게 양쪽이 생겼잖아요. 이 두 실로 요 두줄꼬기 요 겹쳐진 두 줄을 엮어줄 건데요. 이걸 평매듭이라고 해요. 숫자 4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이 실들이 엮는 실, 얘네가 중심줄, 얘네가 엮는 줄 해서 매듭을 지어볼게요. 숫자 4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얘네 두 개로 왼쪽에 4의 각진 부분을 만들어주고 오른쪽 실로 짝대기를 내려주고 이 짝대기를 중심줄 뒤로, 이 꼬인 줄 뒤로 돌려서 요 왼쪽이 구멍으로 뒤에서 앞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당겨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된 4. 자, 오른쪽으로 4의 각진 부분을 만들어주고 왼쪽 실로 짝대기를 내려주고 내려줬죠. 이 내린 실을 짝대기를 중심줄 뒤로 돌려서 오른쪽에 있는 구멍으로 뒤에서 앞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이제 똑바로 된 4. 짝대기 내리고 중심줄 뒤로 돌려서 뒤에서 앞으로 구멍으로 빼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요렇게만 해주시면 이제 기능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제가 너무 빡빡하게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하고 하나를 더 한 다음에 마감을 해줄게요. 저는 하나를 더 해볼게요. 하나만 해도 되는데 두 개를 하면 이 양쪽 끝으로 이렇게 딱 잡을 수가 있어서 팔목에 딱 맞게 이제 거슬리는 이 팔찌 끝이 이렇게 달랑거리지 않게 착용이 가능해서 두 개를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쭉 하고 이번엔 짧은 실로 그냥 해볼게요. 숫자 4. 저는 이제 익숙해지니까 그냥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그 숫자 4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매듭을 지으시면 돼요. 이제 남은 실을 잘라서 마무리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자, 요렇게 착용하실 수 있고, 늘리실 때는 양쪽 끝을 이렇게 당겨주셔도 되고, 이 최대 길이 요렇게 최대 길이로 하시고, 이 끝에 동그라미를 잡아 당기시면서 이렇게 줄여주고 원하는 길이로, 그 다음에 이 길이 조절 매듭을 두 개 하신 분들은 양쪽 끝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하나 하신 분들은 그냥 가운데 놔주시면 됩니다. 자, 두줄꼬기 팔찌 완성됐어요. 완성! 최근에 가져온 영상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제가 다음번에도 좀 더 쉬운 영상으로, 좀 더 쉬운이 아니라 이것처럼 쉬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조만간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